뭐야, 안 돼. 뭐야.
빨리 가자. 탁구 치러 가자 이제. 아빠 솔직히 멋 안 부린다고 하지만 엄청 멋 부린 거잖아. 지금도 유튜브 찍는다고 옷 갈아입고 왔잖아.
아, 이게 뭐 보인 거냐?
아니 이렇게 자기적이면 안 된다고. 우리의 가족의 어 시트콤은 자연스러움에서 나오는 개그라고 알아요?
아, 지금 탁구장 가고 있어요?
벌- 벌써 이 멘트부터 자기적이야.
그 참. 비자기적인 단어 써볼까?
해봐, 아빠.
네? 지은이하고 이렇게 산보해서 너무 기뻐요.
아 그거는 true. So true.
Delete, 삭제.
자 오늘 탁구 내기에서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너, 너는 게임이 안 된다니까.
아빠.
나는 코치고 선수와 선수끼리 붙어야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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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은 저 어, 엄마 꼴등을 예상하거든요.
엄마 꼴등.
어떻게 표승희 코치 어떻게 생각합니까?
말도 안 돼. 아니,
표승희 코치
표, 표승희 원장님 1등. 에? 2등.
만 원 내기 합시다.
그, 왜냐면 탁구, 탁구비가 15,000원 나올 거야.
오케이? 아 그래? 만 오천 원 탁구비 탁구비 내기.
만 오천 원 내.
그럼 지는 꼴찌가 되는 걸로.
음.
꼴찌가 되는 걸로 오케이.
아 그럼 나잖아.
아니, 꼴찌가 만 원, 2등이 5천 원, 1등은 면제.
아니 꼴찌 이미 정해놨잖아. 엄마가 못하는 거고.
이렇게
응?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알겠어요?
꼴.
1등이 내기하자 1등이.
응.
표승희 표승희 선수 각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1등. 아 1등이 내기를 합시다.
아니죠.
아 왜?
꼴등이 내야죠.
아 정해놓
그래야 꼴등이 절대 꼴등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아니 정해놓은 꼴등은
아니, 왜, 왜 그렇게 해?
하지 말아야지.
지금 이 게임을 위해서 지금 몇 개월이야, 우리가.
아니 역사가 틀리잖아.
죄송하지만 저는 몇 년 동안 탁구를 안 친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안 됐다 그러잖아. 지금 4개월을, 오오오오.
저는 탁구 놓은 지 오래됐단 말이에요.
오. 아빠랑 아빠랑 계속 게임하는데 아빠한테 맨날 져.
4개월을 지금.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
아니야.
너무 좋다.
야, 이- 아, 이 권이 아이고.
잠시 후 도착 버스는 1131번 버스입니다.
아우 살쪘네. 이 며칠 사이에 살이 쪘네.
뭐가 살죠? 안녕하세요.
엄마 실력 봐야지. 아빠 빨리 몸 풀어. 여기 공 있어?
나 저런 거 잘하지 못한다니까.
알겠어. 일단 몸 풀어봐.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지 보자. 오. 오. <laughs>
아, 맞다. 11대 1대 0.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오케이. 오케이. 자기야. 하나 하나가 중요한 거야.
아, 나 땀 엄청 많이
엄마 잘하네.
그럼, 그러면 된 거야.
응.
엄마 나 기죽었어. 이제 앞으로 엄마 엄마 제일 못 친다고 안 깝칠게.
알았어.
이게 조그만 이게 코트가 길면은 막 얼마나 때리는 거 막 촥 받아가지고 그냥. 에? 아유.
그치. 아,
아쉽다.
아시,
아빠가 콩을 잘 줘가지고 나는
아빠는 근데 다 바- 엄청 잘 받아주잖아.
그 탁구 사장님 나 인정하잖아.
음
딱. 에?
아니야 탁구 사장님은 날 인정했어.
아, 아니라니까.
맞아.
아 솔직히 날 인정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누구 딸이랑 안 붙냐?
어?
그게 중요한 거지.
어, 아니 이게 딱 보면 아는데 뭘 누구 딸이라고 물어봐.
그러니까, 아, 그 아빠 딸이니까 잘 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지금 탁구 치러 가는데 스웨터가 말이 되냐고. 어떻게 생각해?
아빠, 아빠 스타일이야.
어떻게 생각해?
아빠 스타일이야. 존중해줘야 돼.
아니 지금 탁구 치고 운동하러 가는데 지금 어?
너무 귀엽지 않니?
어, 이, 어?
근데 나도 세타 입었잖아.
스웨터를 입고 가는 사람이 어딨어?
나도 세타 입었잖아. 지금 나, 나 얘기하는 거야?
아니 이거는 엄마는 그냥 원래 평상복으로 입고 간 거고.
아, 아빠는 우리 딸한테.
이렇게 있고,
아, 그럼 저거를 닦아놔야겠다. 그지, 여보?
빨리 세 개. 그러면은, 지연아, 여기가 김치, 무김치, 파김치가 있어. 그러면 삼겹살 먹는데 상추가 있어야지. 기억나는 게 뭐 있냐? 내가 살게.
쌈장,
쌈장 들어갔어. 오케이. 또.
청양고추,
아, 청양고추 좋아하는 사람이 있구나. 또 good idea.
사 깻잎,
아, 그, 역시 물어봐야 돼. 이런 생각을 왜 못했을까? 깻잎까지 딱.
양파,
오, 삼겹살에 양파도 먹어?
어 버섯, 버섯 구워 먹어야지.
고기.
새송이 버섯 구워 먹으면 맛있지.
양파
양파 구워 먹잖아. 고기 먹을 때.
오케이. 버섯은 무슨 버섯을?
새송이 버섯.
어?
새송이 버섯.
새송이 버섯을 어떻게?
아니면 양송이 버섯.
양송이? 그럼 너 저 캠핑 갔을 때 그렇게 어 그럼 상당히 아니야 아니 괜찮아.
지금 되게 마음에 안 들어하는 표정인데?
그럼 봐봐. 어, 상당히 그 화려하거든 지금 그러니까 상이 딱 갖춰지면서 양파 그다음에 양송이 버섯을 올리고 거기다가 사...
이거 시험 공부하는 수준이네, 아빠.
뭐야 뭐야
어? 초, 초계획형 J랑은 잘 안 맞는데 이거 어떡하죠?
저도 P입니다. I 저는 INFP입니다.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INFP거든요.
아빠는 E
여보 우대갑이 그 S 양냐?
아직 안 했습니다. 저는 막판에 합니다.
아 내일 그 저거 형님이 전에 배추 한 포기
난 간이 덜 들었어.
맛있는데? 음.
두 시간 뭐 되는
이거야?
어, 어디로 가?
왜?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요?
자이전
아, 좌회전이요?
잘하셨네.
이건 별로야?
이것도 예뻐.
이거 너무 힙한데 할머니? 이건 아니야?
좋은데
아니야 거기다가 아유
이거 귀여운데?
너무 예쁘세요. 너무 귀여우세요.
안경 안
야.
와
우와 좋은데
아빠! 아빠! 아빠!
엄마
할머니 춤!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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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시.
할머니 춤!
우와 야.
진짜?
하나밖에 못 골라. 이거 해봐. 어떤 거나? 이거? 이거?
응.
이거 좋다.
이게 이게 좋지 않아요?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어때, 할머니?
이게 제일 나.
음. 이거 잘 나왔다.
요거, 요거 잘 나왔다.
두 번째 게 두 번째 게 아래 게 잘
이거.
응, 응, 응.
나온 것 같아요. 세 분 다.
너무 잘 나왔는데?
나 이런 건 몰라.
오, 우리 이것도 잘 나왔다.
어, 이것도 너무 잘 나왔는데?
오, 잘 나왔다.
그 세상 잘 나와. 어.
됐다. 우리 이것도 다 잘 나왔어. 할머니 이것도 너무 잘 나왔지?
음, 아, 우와, 하나 내 맥자 해줘야겠다.
아, 짠!
어, 이거 현, 이거
와.
와!
현 오빠 되게 잘 나왔다.
아, 너무 똘똘이처럼 나와서.
이것도 보여줘. 아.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음. 음. 할머니, 우리는 어 토요일 날 보자.
응, 그래. 그래.
네, 그러면은 아 한국은 미치겠어요 운전하기.
그래?
응. 미국이 훨씬 나아.
그래도 지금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기분 좋아? <laughs> 일단 메뉴 중에 하나는 꽈배기가 있고요.
그래 떡볶이 하나 있을 거고.
어, 떡볶이가 있고요. 그리고 아 계란빵은 없었고 그리고 핫바가 있는데 어떻게 핫바 싫어하십니까?
계란빵, 붕어빵. 팥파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응.
핫바 핫바 안 좋아하세요? 그래?
<laughs> 붕어빵.
아 붕어빵 오케이. 아 예, 붕어빵 여기 있어. 붕어빵도 있어. 그래서 붕어빵 사가 몇 개 이렇게 조금 조금 사가서 가면서 먹든지 아니면 먹고 가든지.
응, 그럼 됐어. 응. 입에 물면서 가자.
그래 그러자. 어떠?
꽈배기도 또 사가서 거기서 먹고 차에서 먹고.
어 어때 기분 좋아?
아 상쾌하네.
<laughs> 오케이.
뭐 슈크림 하나 주세요.
먼저 먹어 오빠.
아니 먼저 먹어.
아니야 먼저 먹어. 난 닭꼬치 안 좋아해.
음.
오빠가 생각하는 그 맛 자체야?
붕어빵 샀어. 붕어빵 하나 먹어.
음. 붕어빵. 맛있어?
음.
어때?
맛있네.
한국 음식 투어 어때? 여기 잘 데려왔어 안 데려왔어? 계란빵을 얼마나 먹고 싶은데요?
이만큼.
지금 방금 붕어빵 드시지 않았어요?
그건 붕어빵이잖아.
계란빵 하나 먹을까요 그러면?
나눠서 먹자.
그래?
내가 3분의 2 먹을게. 안녕하세요. 계란빵 하나 얼마죠? 하나 2,000원이요? 어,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네. 원래 이거 한번 먹어봐.
응. 응? 왜 안에 계란이 들어있나 보네.
음.
응.
맛있네.
오빠 다 먹어. 자, 우리 엄마가 아침부터 열심히 싼 김밥 그리고 가면서 같이 먹을 떡순튀.
길거리 떡볶이. 길거리 떡볶이 영접을 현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떠세요?
맛있네. 빨리 김밥을 줘야 돼. 음.
어떠세요?
맛있어.
음. 순대, 순대. 음! 음! 와, 순대 무슨 일이야? 오빠! 좀.
어, 맛있어.
와, 순대 진짜 맛있다, 그지?
맛있어.
그 프로방스래. 나는 상추 씻는 게 제일 힘들어. 손이 여러 번 가니까.
대충 씻어. 나는 거의 대, 엄청 대충 씻는데.
아유,
흐르는 물에 0.1초 씻고.
너는 너는 네가 먹을 거지만, 응? 나는 우리 딸이 먹을 거니까 대충 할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아? 어? 무슨 말인지 몰라?
난 딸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장갑을 갖고 왔는데 가위, 가위가 있어야 안 되죠?
어, 제가 가위를 가져올게요. 아, 네네.
그냥 누르면 돼, 그냥.
이게 이게 걸어놓을 수, 그리고 보기는 그렇게
아니 여기까지만 먹고 그냥 가위 너무 좋아. 아, nice guy야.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왜 좋냐? 사람이 참 지스니스 너무 좋아. 어? 한결같고, 응? 내가 가지지 못한 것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배워 사실.
아, 아니에요. 제가 제가 많이 배우죠, 사장님께.
응? 그게 유튜브에 나간다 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내가 지금. <laughs> 느낀대로, 감성대로. 어 근데 우리 사이 참 멋진 것 같아. 음. 남자다움다는 게 막 거칠어서 남자다운 건 아니고 주변을 챙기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는 거. 어? 이게 너무 멋진 것 같아. 딱 우리 문성 보면 아주 내가 아는 영어 단어 딱 nice guy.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완전한 문장으로 영어를 하면 he is a nice guy. 그러니까 더 고급 영어로 하면 my daughter's husband is nice gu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t it.
끝. 야, 아까
사실
안 추워.
얘기했지. 뭐라 그랬어 내가?
아, 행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행복하다 얘기하더라니까.
You happy?
음.
I'm happy.
사실은 사실은
네네.
Are you happy?
You happy?
아유, 자기 팬이야.
I'm happy.
아, 제가 더 팬이죠.
장모가. 아유, 팬.
아, 팬이야.
여기 너무 좋다.
어.
이런 데서
아까 정
어, 여기 어떠세요? 장소 사이트는 어떻게 보세요?
아, 누가 예약했는지는 우리 아빠가 했겠지만, 아, 너무 멋져요.
어. 아, 멋지다는 게 어떤 것 때문에 멋진 거죠?
어, 일단 지리와 앞에 호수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멋진 집.
아,
그리고, 근데 장소가 중요한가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참 좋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 아하.
지연이는 정답만 얘기한 정답만이야.
아닙니까?
세, 아, 그러네. 다리 뜨고, 마치,
네, 뭐 고, 고가다리에서 삼겹살 구워 먹어도 좋은 사람들만 함께 있다면 그게 최고의 순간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네. 아, 그러네.
자, 하나, 둘, 셋.
저 봐.
하나, 둘, 셋.
아, 문성왕 좀 연출 좀 잘하자고, 우리.
아니 다, 보- 다 봤어요. 보고서 지금 내려왔어요.
아니, 좀 잘 좀 하자, 우리 진짜.
아, 네네네. 다시 한번 볼게요.
한 번만 다시.
자,
야, 연출 좀 잘하자.
자, 하나, 둘, 셋.
고양이.
아니 아빠 아빠 하나 둘 셋.
땡가?
아니, 개인적으로
아 진짜? 그럼 오늘 밥 굶어도 되겠다, 그지?
아니야.
그래?
아니야.
알았어. 아니 저기서 이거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나 혼자 꺼내. 잠깐만.
다들 건강하고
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
모두 행복하세요.
이쁘졌네. 어유, 어야.
감사합니다.
어, 그러자.
너 냄새나, 냄새나. 고기 냄새.
진짜 좋아하네.
잘 지냈어?
진짜 좋아하네.
Hello.
진우나한테.
아 되게 잘 돼 있다. 예.
어, 이거 많이 좋아졌네.
네, 안녕하세요. 뭐야?
야, 잘 먹고 잘 사나 보다? 어, 잘 먹고 잘 사나 봐?
뭘 잘 먹고 잘 살아 이씨. 어? 아유 쉽지 않아 사 사는 게 쉽지 않아. 어? 아이.
인생 강의 좀 해주라.
아니 고, 고 고기
옛날에 그랬어. 맨날 공무원 가르치고.
근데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는데.
은미야, 지금 지연이 지석이가 되게 바쁘는 마음에 사랑하는.
그래서 그래서 지영이가 뭐라 그랬다고?
응.
이게 신혼이야!
그래서 어떻게 수습했어? 수습.
뭘 얘기하자고 잠깐 나가자.
아니지. 나 들었어. 이게 이 지영이가 이게 씨야 그때 진석이 바로 미안해.
어, 진영이는 그랬어?
어, 예. 예, 예, 예.
미안하다 그랬어?
가위바위보.
야, 가. 높이 어떻게 가면서 매운 거리야. 내가 봤어.
야.
속이 거리야.
이야! 오케이.
한다.
아야.
좀 야구르네 이거.
지호, 화이팅!
뭐야?
야, 해볼만하네. 야. 네. 자, 걸만 해보자. 자, 여보, 결승하자. 자, 걸 맞다. 맞잖아.
개.
예.
지금 이 유판이 어떠신가요?
아주 흥미롭습니다. 너무 재밌어.
걸 걸.
너무 재밌어.
왜 우리 걸만 나와?
그렇게 나와 너 걸이잖아. 네가 걸이잖아.
야.
그 집도 백도냐?
아니야 개. 개 개.
와 축하드립니다. 빨리 나 돈 가져가지 돈. 돈 돈.
자 박수. 아니야.
형이 줘야지.
어. 상금 수여식.
자 축하합니다.
아.
다들 만해. 아 힘싸
아니 그러면 얘들아, 한판 아쉽냐?
안녕하세요.
어서 가세요.
건강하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매형 들어가세요.
네 오늘 반갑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거야.
매형 센스가 센스가 있네.
어, 불 깔리겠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야, 좋다. 저기 지방에 이렇게.
지방.
지방도 기분 나쁘지 않아?
충청도라는 말이 충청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이번에 와서 막 떡볶이 이런 거 다 먹었었나?
아직 못 먹었어. 그래서 지금- 아, 그거 말고 엽기 떡볶이 먹어야 돼.
어제 먹었잖아요.
자, 점프, 점프.
어, 점프.
하나, 둘, 셋. 안 해. 이게 동영상이야.
추억 많이 쌌어.
또 봅시다.
그래도 이렇게 아, 시간 보니까 이제 공항에서 봐야겠네.
어, 마지막이네. 어.
네. 아니, 아니, 네 시간에서.
언니.
아,
언니 손 찼다. 어, 손 따뜻하다, 되게.
자 어서.
네. 내년에는 저희 미국에서 봐요.
네, 바이바이. 잘, 잘 살고 정신 똑, 똑바로 차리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다시 이렇게 넣어.
아유, 더 버려.
여기 밑에 넣어. 싫어.
그거 다시 나부터 이렇게 줘야지 이렇게.
아, 미안해.
아니 돈 좀 땄다고 막 횡포를 부리는데
싫어? 어, 남의 패를 이렇게. 지금 남의 패를.
난 당황했어.
들어가니까
아, 나.
써 써보지 내가
아,
청단했다. 예.
아 이거는 저거야. 이거는 브이로그야. 뭔가 야동가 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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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거 이거 이거. 에이, 이 이거 뭔가 이상해.
맞아, 이상해!
이상해.
그리고 아빠 없어. 아빠, 아빠 퇴출!
야, 야, 야,
이런, 이런 식으로 더럽게 게임을 퇴출.
폭력이다 폭력.
와, 진짜 너무 춥다. 와, 와, 지금 동네 지금 아파트 안에 있는 탁구장을 가려고 이 아침에 나왔는데, 이야, 뭐 이렇게 추워요?
내일이 이거 이게
한국이? 오, 엄마 아빠가 맨날 탁구 친다는 데가 여기구나.
거기보다 나은 것 같아.
그러네.
전 정석
엄청 아빠가 딱 좋아할 만하게 엄청 넓네.
전석.
아니 근데.
어. 어. 아. 어. 어제 80kg까지 했지? 내비. 어.
어, 대단한데?
90에 95. 아, 우리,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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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좀 웃자. 야! 드디어.
하늘에서.
재밌었다.
지연이랑 지연이 실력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시죠.
짱입니다.
저 어, 사회 탁구 하시는 분 어떠신가요?
아니,
아, 엘에이 저자. 아, 원더풀입니다. 아, 실력 대단하네요.
좀 저도 잘 못 치지만 일단 더 실력을 구축해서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네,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연습해서
아, 다음에 만날 때는 좀 더 프로답게
어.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붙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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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났으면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손주가 손주 <laughs> 이렇게.
어제 저녁에?
음. 자 마지막 식사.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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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청
오케이. 공항 가는 마지막 날. 할머니를 뵙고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그러더라고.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어머니, 저도 왔어요.
할머니,
어머니, 저도 왔어요.
할머니!
또 왔어.
그 다음날 지연이 어디 갔냐고 물어보더라니까요.
할머니!
어, 예.
아, 안녕하세요.
어디 갔다 왔어?
자기한테.
어!
어디 갔다 와?
어, 할머니, 나 여기 앉아도 돼, 할머니? 여기 앉아도 돼?
네. 어. 오늘 좋네. 예. 오늘 간대 미국.
어?
미국으로 간다고.
누구 미국으로 가?
같이 가 이제.
어.
아니 안 간다.
아.
할머니, 나 저번 주에 온 거 기억해?
응,
저번 주에 온 거 기억해요?
응.
어.
아우, 코, 코를.
음.
아빠 내가 명언 하나 해줘?
어, 명아.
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셔?
라이프는 말이야, 인생은 말이야.
어, 어.
어?
어떻게?
Happy wife, happy life야.
어? 아, 그게 뭔 말이야?
어, 와이프가 행복해야 인생이 행복하다는 뜻이야, 아빠.
아, 완전히 엄마, 그, 완전히 편짜고 덤벼드는 얘기구나.
어떻게 생각해, 엄마?
I,
엄마.
어떻게 생각하냐고.
I'm happy.
그래, 그러니까 두 분이서 재미나게 살아야지.
아 근데 오늘 지금 지금 얘기한 거 너무 중요한 얘기를 했거든, 지연아.
응.
그럼
네가 계획한 대로 될 거야.
계획한 대로 야, 나 그 말에 막 감동받아가지고 또 인천공항에서 재현이가 지석이한테 또 유선으로 딱 때리고 또 지석이 마누라한테 딱 때리고 가는 이 포스 뒤를 깨끗이 하고 아름답게 하는 이 엘에이 처자의 포스는 정말
전화를 할 생각이 없는 없었는데.
아 엘에이 처자 어때 기분이 어떠신지요?
아, so so.
So so? Why do you say so so?
Yeah. See one sub sub.